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오늘 10월 10일 전유진 가수의 17번째 생일을 맞아서 전유진 가수의 팬분들이 다양한 방법으로 생일을 축하하고 있습니다. 팬들의 열정적인 응원이 펼쳐지고 있는 최애돌에서 오늘 텐텐데이 생일 축하를 맞아서 12시 51분에 1억을 돌파하는 화력이 대폭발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 10월 10일 생일날이 생각나는 순간인데, 작년 10월 10일에 최애돌 셀럽에서는 전유진 가수가 여성 가수 카테고리는 물론 종합순위에서도 막강한 임영웅 가수를 물리치고 1위를 달성하면서 12대 기부요정에 등극을 했었습니다. 작년 10월 10일 같은 경우는 종합순위 1위를 기록했는데 총 득표수가 무려 2억 6,422만 1,678표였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는 전유진 가수가 고등학교 진학을 위해서 방송활동을 거의 안하고 있는 기간에 전유진 가수의 팬분들은 꾸준히 다양한 방법으로 응원을 했었고, 최애돌에서 많은 분들이 생일 이벤트 준비를 하면서 엄청난 득표수로 종합 1위를 기록을 했었습니다. 이 최애돌 셀럽은 마감 시간이 밤 11시 40분이기 때문에 최종 득표수가 어느 정도까지 나올지가 궁금합니다. 전유진 가수가 올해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에 진학을 하고 화요일은 밤이 좋아나 최근에 우리들의 쇼텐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방송을 하고 있고, 많은 영상들이 유튜브에 업로드를 하면서 전유진 가수를 접할 기회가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최애돌 같은 경우 최근에 다소 화력이 떨어졌지만 전유진 가수를 응원하기 위해서 매일매일 최애돌에서 많은 팬분들이 치열하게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최애돌에서 전유진 가수를 열정적으로 응원하고 계시는 많은 팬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전유진 가수의 생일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다양한 방법으로 묵묵하게 열정적으로 전유진 가수를 응원하고 있는 많은 팬분들에게 앞으로도 꾸준하게 함께 응원하면서 앞으로 전유진 가수가 꽃길을 걷도록 다 함께 응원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시 돌아가라 하면 여러분, 그들의 싫어요. 이름을 불러주십시오. 난 못 가요. 그들의 이름을 다시 사랑 안 해요.
아이고는 다시는 못 가. 안녕하세요. 가수 전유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또 멀리서 와주신 팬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또 오늘 많이 모이셨는데 또 제가 또 초대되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 순간들을 많이 눈에 기억하고 갈 테니까 재밌게 오늘 한번 행복하게 즐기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